2월의 마지막 주 SBS의 인기가요에서는 아이유의 Love Wins All, 여자 아이들의 Super Lady, 그리고 투어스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가 1위 후보로 선정되었습니다. 아이유는 총점 7692점으로 1위를 차지하였으며 이날 방송에는 불참했지만 인기가요 MC들이 트로피를 대신 전달할 예정입니다. 또한 르세라핌은 Swan Song과 Easy 컴백 무대를 통해 퍼포먼스의 최강자다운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문별은 Think About과 Touching Moving 무대를 통해 특유의 자유로운 에너지와 여유로운 무대 매너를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트라이비는 네 번째 싱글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무대에서 블랙 계열의 의상과 함께 애도의 뜻을 담아 열정과 진심이 가득한 무대를 펼쳤습니다. 이날 인기가요에는 득승원, 다이몬, 더윈드, 더윈드, 르세라핌, 문별, 문별, 배너, 배너, BXB, 에이머즈, 에이스, A 사인, 엔사인, 유겸, 유겸, 윤수연, 텐, TWS, 트라이비, TRI, B, P1 하모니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출연했습니다. E, N, C.